안녕하세요, 홍정모입니다. 어, 제가 제 원 전공과 전혀 관계없는 바이오 인포매틱스 논문을 좀 읽을 기회가 생겼어요. 어, 근데 읽고 나니까 이게 이제 모르는 분야 논문 읽을 때 어떻게 하면은 좀 효율적으로 읽을 수 있는가를 설명할 수 있는 좋은 예제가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전제 조건은 어, 뭔가 하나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겠죠. 그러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모르는 분야로 이렇게 지식을 그 눈덩이 불리듯이 불려가는 게 포인트예요. 그렇다면 당연히 처음에는 내가 아는 걸 이렇게 악착같이 찾아야 되겠죠. 네, 처음 시작할 때 하는 일은 어, 뭐 여러 가지 사이트 같은 데서 어, 내가 알만한 자료가 있나 이렇게 뒤지는 거예요. 그래서 키워드 검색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하고, 그다음에 요즘은 뭐 논문 인터넷으로 이렇게 preprint 같은 거 보기가 굉장히 편해졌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논문을 처음부터 이렇게 자세하게 읽으려고 하면은 끝이 없고요. 그다음에 자기가 읽을 수 있을 만한 쉬운 논문을 쭉 찾는 거예요. 이렇게 쭉 찾아가다가 이제 몇 개 좀 들여다보다가 어, 제가 보기 시작하게 된 논문은 이제 어, 예, 이 논문입니다. 그래서 Gene Expression Inference with Deep Learning. 저기 보니까 이천십오 년으로 돼 있네요. 그래서 꽤 초기 논문이겠죠. 그래서 실제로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어, 좀 그, 좀 그 딥러닝 하시는 분들 보실 때는 약간 어, 옛날 것들이 조금 논문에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어쨌거나 다시 이제 본 목적으로 들어와서 어, 딥러닝에 대해서는 이제 좀 아니까 그게 바이오 인포매틱스 쪽에 이제 어떻게 사용이 되는가 그걸 알고 싶은 거죠. 근데 저는 바이오 쪽에 대해서 전제 지식이 전 그 선 지식이 거의 없어요. 뭐 gene expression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, 뭐 inference는 뭔가 아는 거에서부터 모르는 걸 이렇게 뭐 추론한다 뭐 이런 정도인 것 같고, 딥러닝은 아는 단어고, gene expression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, 그런데 어, 이럴 때 보통은 이제 사기가 떨어지죠. 이렇게 쭉 가는데 앞 단계에서 제가 설명드린 게 그냥 가장 쉬워 보이는 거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쉬워 보이는 걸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훑어가다가 아는 단어를 찾는 거예요. 그래서 딥러닝 significantly outperforms linear regression. 어? linear regression을 아직도 쓰는구나. 어, 이걸로 이거 이거보다 딥러닝이 훨씬 잘 나왔구나. 그래서 이 논문은 linear regression에서 딥러닝으로 넘어가는 논문이구나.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, linear regression도 좀 알고 딥러닝도 아는 상황이라면은 아무래도 훨씬 좀 사기가 오르겠죠. 그 다음에 딥러닝을 사용했더니 뭐 훨씬 잘 나왔더라. 뭐 이런 얘기가 있고, 그 다음에 처음부터 막 그 모든 내용을 다 이해하려고 노력하시지 마시고요. 그리고 이해를 할 수도 없어요. 왜냐하면 이 분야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어, 운이 좋아서 굉장히 친절하게 쓰여진 논문이라면은 이해를 할 수도 있지만, 그리고 그럼 좋겠지만, 뭐 일- 처음부터 그걸 기대하는 것은 어, 좋지 않습니다. 좋지 않다기보다는 뭐 사기가 떨어질 가능성이 많아서 어, 좋으면은 고맙게 받아들이고 아니면 그냥 넘어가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뭐 키워드가 몇 가지 보이는데 뭐 expression, 뭐 표현, 그 다음에 pattern matching, 아, 뭐 pattern matching 그러면 이제 조금 딥러닝하고 관련성이 있으니까 눈에 좀 들어오겠죠. 그 다음에 쭉 또 내려가다 보면 아, 이 분야에서 이제 피씨에이도 썼었구나, 뭐 이런 것들이 눈에 좀 들어올 거고요. 그 다음에 multitask machine learning problem, 이게 무슨 얘기지? Multitask machine learning이 뭘까? 어, 이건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어, 뭐 처음부터 다 알 수는 없죠. 근데 봤더니 밑에 target dimension이 significantly greater than the feature dimension. feature dimension에 비해서 target dimension이 굉장히 큰, 큰 거를 어, multitask machine learning이라고 하나 보다. 뭐 이렇게 일단은 가정을 해보는 거죠. 그래서 구체적으로 정말 들어맞는지는 이제 뒤에 가서 나중에 보면 될 겁니다. 어, 그 다음에 뭐 지피유를 이용해서 뭐 빨라졌다 이런 것들이 눈에 조금씩 들어오니까 안심이 되죠. 그 다음에 dropout, 어, dropout 이거 뭐 흔한 기술이니까, 아, 이제 dropout이랑, 그 다음 모멘텀을 썼구나. 아, 이게 초기 논문이구나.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아주 뭐 핫하게 유명한 논문부터 파, 파, 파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나만 괴로워요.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용어들이 이렇게 눈에 많이 띄는 논문에서 먼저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 논문으로 넘어가면은 어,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보통 이 논, 논문 그 읽어 들을 때 이제 마지막 문단에서 자기들이 뭘 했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죠. 그래서 here we present a deep learning method for gene expression inference. 그래서 gene expression이라는 걸 inference 하는 논문인가 보다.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, 거고요. 그 다음 feed forward neural network 사용했구나. 아, neural network 사용했구나. 내가 neural network는 좀 알지. 그렇다면 이제부터 생- 알아야 되는 건 neural network 우리 입력이 뭐고 아웃- 출력이 뭔지만 딱 알고 내부 구조 바꿔가면서 테스트 하잖아요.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입력이 뭐고 출력이 뭔지, 입력의 개수가 몇 개고 출력의 개수가 뭔지를 알면 이 논문을 읽어 들어갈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쭉쭉 내려가는데 뭐 이제 사실 dataset이란 것도 보이고요. 근데 구체적인 얘기는 아직 잘 모르겠고 이렇게 쭉쭉 내려가 봅니다. 딱 가면은 어 mean absolute error, 식은 보니까 엘원인 것 같아요. 어 이런 게 있네. 그 다음에 좀 더 내려가니까 디지엑스, 이건 그냥 볼 때는 모르겠지만 여기 feed forward neural network라는 얘기가 들어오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어 이거 우리가 아주 많이 보던 그 affine layer죠. 그 다음에 좀 더 가면 tanh activation function 얘기 나오고, 아, 이쯤 되니까 아, 여기에다 뭔가를 집어넣는 거구나. 디지엑스라는 거에다가 뭘 넣고 뭐가 나오는지를 기대하면 되겠구나. 더 내려가면 이제 dropout, momentum 이런 거 나오니까 그러면은 눈치껏 봤을 때 여기 이제 loss 얘기가 나오니까 뭐가 들어가고 뭐가 나오나를 보면 되겠죠.
<clears throat> 자, 여기 보니까 training dataset이라는 용어가 나와요. 이것도 딥러닝 하시는 분들이 이해를 하실 거고, 그래서 보면 X, Y, 어, 그러면 X 집어넣고 Y가 뭐 나오는지 트레이닝 뭘 뭔가 나오게 이제 supervised learning을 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어, X가 알엘이고 그 다음에 어, denote expression values of landmark gene, 그 다음에 Y는 어, target gene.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기 엠에이를 보니까 Y가 Y hat 어, 두 개 차이를 가지고 loss를 정의하네요. 그래서 Y hat이 predicted expression. 그러니까 Y가 어, 그, 그, 그 regression의 타겟이 되는 거죠. 어, 타겟이 되는 거고 X는 그럼 당연히 인풋이겠죠. 그러니까 좀 더 정리를 해보면 landmark gene이라는 걸 집어넣어서 어, target gene을 추론을 하도록 네트워크를 훈련시키는구나. 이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쯤 나오면은 나머지는 이제 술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예, 이전으로 돌아가면은 이제는 landmark gene이라는 게 들어가서 target gene이라는 게 나오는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어, 봅시다. 그래서 어, 이육 이이이육팔 probes라는 게 있는데 요거 숫자 두 개를 더하면은 이이이육팔이 나와요. 그 다음에 일일일공공구 profiles인데 눈치껏 생각을 해보면은 아, 이게 트레이닝 데이터의 개수구나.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어, 포인트는 이제 쉬운 논문 찾는 거, 좀 만만해 보이는 거, 그 다음에 내가 아는 게 많이 들어있는 걸 찾, 그, 그런 논문을 찾아서 읽기 시작하는 게 첫 번째고, 그 다음에 어, 너무 처음부터 다 이해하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 아는 내용을 찾고 그 내용으로부터 추론을 해 나가는 거죠. 나, 내가 추론, 내가 이제 이 논문의 내용이 어떨 건지 이렇게 추측을 해보고 그게 맞는지 이렇게 근거들을 이렇게 찾아가면서 어, 뒤져보다가 이게 앞뒤가 맞아 들어가기 시작하면 아, 이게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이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조금 더 내려가 보면은 뭐 dropout momentum, normalization, 아, normalize initialization, 뭐 자비에니, 해니 뭐 이런 거 우리 배웠잖아요. 그런 거 얘기할 거고 learning rate도 나오고 model selection, selection은 사실은 이제 그 딥러닝 하시는 분들 모델이라고 그러면 네트워크의 구조 같은 걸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랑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결정적으로 보면 뭐 지피유 뭐 썼다, 그 다음에 Theano랑 뭐 파이런 투 뭐 이런 걸 썼다. 이쯤 되면 이제 코드를 우리가 읽어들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코드도 저기 한번 찾아가 보면은 이렇게 있어요. 여기 있고 이렇게 있는데 파일이 좀 많아요. 네트워크 구조 결정적으로 파악할 때 아까 tanh 썼다고 그러니까 그냥 tanh 한번 써볼게요. 검색하는 거죠. 어, tanh 있고 뭐가 있구나. 여기 한번 가보는 거죠.
그 다음에 tanh 쳐보면 아, 엠엘피 tanh 뭐 레이어를 이렇게 짰구나. 그래서 딥러닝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이 정도 코드는 이렇게 쓱쓱 보시면서 아, 뭐 training absolute 있고 뭐 있고 아, 이렇게 했구나 등등 하는 거를 어, 이제 알고 있는 지식으로부터 모르는 걸 추론을 해나갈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뭐 linear regression이랑 K nearest neighbor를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구현한 내용도 저기 들어 있겠구나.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. 반대로 이쯤 되면은 어, linear regression 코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알고 있는 내용부터 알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K nearest neighbor regression은 어떻게 하는 건지를 오히려 역으로 여기서부터 배울 수도 있는 거죠. 조금 더 가보니까 그래프들 뭐 많이 나오는데 이제 간단한 거 하나만 보면은 hidden layer 수에 따라서 당연히 뭐 성능 좋아지겠죠. 그래서 그러한 결과 그래프입니다. 에러가 이렇게 낮아지는 거. 이쯤 되면 거의 아, 이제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어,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아, 바이오 인포매틱스에도 딥러닝을 적용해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겠다. 뭐 이런 정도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그 전공자분한테 이 개수가 이게 왜 landmark gene을 넣고 target gene을 추론하려고 하냐 그랬더니 가격이 비싸서 이제 요것만 검사를 하고 나머지는 어 그 추론을 시켜가지고 가격 그 비용을 절감하려고 한다는 얘기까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 자세한 내용은 이제 저도 제가 바이오인포매틱스를 더 공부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원래 제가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쪽에 관심이 있었던 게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로 어 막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, 그러니까 저는 그 어 사실 석사까지는 모르겠지만 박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깊이 너무 깊이 파고 들어갔다 싶으면은 뭐 직업을 얻을 때는 좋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자기가 전공을 이것저것 바꾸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공부한 거에 내가 갇혀 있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그걸 어 돌파하기 위해서 딥러닝을 공부를 시작을 한 건데 어 막상 해보니까 이제 재미가 있다라는 게 한 가지가 있는, 있고, 두 번째로는 이렇게 정말 고등학교 때 정말 생물가 정말 싫어했거든요. 잘, 이, 잘 이해가 안 돼. 재능이 없었어요. 재능이 없어, 전혀 없어가지고, 없었고, 또 공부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, 어, 못했는데, 어, 어쨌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배울 수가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최근에 이제 저 말고도 뭐 학생분들, 뭐 주로 이제 학생분들 보시니까 다른 분야에 대해서 뭔가 이제 영역을 넓혀가고 싶으실 때는 어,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편하게 이게 지식을 이게 눈덩이 굴리듯이 굴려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코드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요즘에 오픈 소스로 코드들 공개가 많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코드 보는 것도 굉장히 어, 여러분들이 다른 분야의 지식을 가져올 때 어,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